안녕하세요, 로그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보드게임은 핀볼포입니다. 핀볼포는 이 인용 게임이며 게임 소요 시간은 한 게임당 오 분에서 십 분 정도입니다. 핀볼포는 본인의 게임말을 먼저 사목으로 만들면 이기는 게임인데요. 각자 플레이어는 자신의 게임말을 넣고 적당한 힘을 이용하여 자리에 배치합니다. 만약 반대편에 게임말이 넘어갔을 경우에도 게임말이 어느 자리에든 배치될 때까지 진행합니다. 룰이 정말 간단한 게임이지만 적당한 힘을 이용해 원하는 곳에 게임말을 배치하는 사람이 게임에서 이길 수 있습니다. 이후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먼저 사목을 만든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핀볼포 게임 설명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